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건지신 주 보라 새롭게 된 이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안녕하십니까. 11월 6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지금 누가복음 17장을 중심으로 믿음의 허상과 실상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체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믿음의 실상이 될 수도 있고 믿음의 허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살펴보고 있고 또 말씀드렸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20절에서 제자들이 예수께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나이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21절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대입니다. 결코 아니다. 결코 말할 수가 없다. 보라 여기 있다. 그리고 보라 저기 있다. 결코 말할 수가 없다. 이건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관사가 다 사용됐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나라는 너희들 ἐντὸς 아니다. 속이다. 속이다. 너희들 속이 하나님의 나라이다. 이런 뜻인데요. 이 ἐστιν이 현재동사 능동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이어야 한다는 말인데요. 이 ἐντός가 안에라 하는데 단순히 안에라는 그 해석보다는 ἐν 전치사로만 표현했다 한다면 그런대로 너희들 속이 그 하나님의 그 나라이다 하면 되겠는데 ἐντός예요. ἐντός 사전에 보시면은 안에 물론 이런 뜻이 있습니다. 불완전한 전치사 속격과 함께 쓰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172번을 보십니다. 172번을 보시면 아카코스인데요. 부정불변사 알파 부정사이죠. 그리고 2556에서 유래 2556번을 볼까요? 2556번을 보시면 카코스예요. 카코스는 무가치하다 또는 타락하다, 유해한, 악한 이런 뜻입니다. 사악한. 그러면 부정불변사와 함께 사용되니까 사악하지 않는 이 상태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얘기죠. 악하지 않는 상태, 바로 무가치하지 않는 상태, 반대로 가치 있는 상태가 하나님의 나라이다 이건데요. 에스틴입니다. 에스틴, 현재 존재동사인데 능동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너희들이라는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상태가 믿음의 허상이 아니고 믿음의 실상이 됩니다. 이 말씀을 다르게 표현한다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말씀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한글 성경은 하나님을 믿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원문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는 것은 하나님의 믿음이 내 안에 존재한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믿음이 내 안에 존재한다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나다라는 말씀이에요. 천국이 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현재예요. 이 상태가 확증이 되지 아니한다면 아무리 믿는다라는 소리를 1만 번 외친다 한들 그 사람의 믿음은 허상이다. 믿음의 실상이 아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헛개비로 믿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누가복음 17장 26절에서 노아의 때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그러면 홍수가 나서 다 멸망당할 때까지 인자의 임하심 파루시아를 느끼지 못했다는 말씀이네요.
28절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지금 이건 뭡니까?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이것이 일상생활하는 겁니다. 일상생활에 심취해 있는데 인자 임하심, 재림하신 그리스도는 몰랐다는 말씀이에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예수가 재림하다니. 글쎄요. 성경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파루시아가 곁에 있다 이런 뜻인데, 그게 바로 인자가 내 곁에 있다 이겁니다. 인자는 누구일까요? 예수로 말할 수도 있고 그리스도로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떻든 간에 내 곁에 계신다. 근데 파루시아. 그러면 재림에서 내 곁에 계시나요? 이것도 곁에 계신다 하는 것도 각자 상태에 따라서 해석하기에 따라 다른데요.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한 상태가 바로 날아간다면 내 속사람 곁에 파루시아 하시는 것이고요. 죽은 자들로부터 그리스도가 부활한 상태가 나가 아니라 한다면 내 육체 곁에 파루시아가 되겠네요. 성경은 어떤 것을 얘기하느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내 옛사람, 육체 안에 하나님께서 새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이고요. 그 창조한 새 사람 곁에 그리스도가 함께 거하신다는 말씀이에요. 29절입니다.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웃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그러면 불과 유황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까지 먹고 마시고 파고 사고 팔고 집을 짓고 일상생활에 심취한 상태에서 몰랐다는 얘기네요. 멸망할 때까지 몰랐다는 얘기네요. 무엇을? 예수 재림을. 하나님의 때가 임하는 것을 전혀 모르고, 하나님의 때가 임하는 것, 이것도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예수께서 먼 훗날 재림하신, 어느 때인가 공중재림하신다, 이것만 믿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때가 현재 동사로 지금 임하는 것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파루시아, 예수의 재림 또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느 때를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연구하고 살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때가 임하는 것을 전혀 모르고 일상생활에 젖어서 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노아의 때나 롯의 때와 같이 무슨 징조를 미리 보여주시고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 성령의 강림하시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강림하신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는 죽은 자들로부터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해산의 고통이 갑자기 이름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뭐가요? 예수의 재림이. 이것을 예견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결과는 멸망밖에 없어요. 믿음의 허상을 붙잡고 있는 자들, 믿음의 실상이 없는 자들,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자들, 죽은 자들로부터 그리스도께서 부활한 상태가 아닌 자들, 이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믿음의 허상들이니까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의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그것 자체가 믿음의 전부가 아닙니다. 노아 시대나 롯의 시대 사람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일까요? 예수는 물론 안 믿었을겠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입술로 주여 주여 안 했을까요? 아도나이 아도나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실상은 주님이 자기에게 관계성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주여 주여 믿습니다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실상으로 존재하느냐, 실체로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아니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처음에 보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너희 속에 있느니라, 현재 존재동사로 말씀하셨어요. 때문에 현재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현재 내 속에 하나님이 존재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내 속에 하나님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악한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죄가 없습니다. 이 상태가 바로 천국입니다. 누가복음 17장 30절이 있겠습니다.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여기서 키워드는요, 이 나타나다라고 번역된 아파칼립테타인데요. 현재 동사 수동태네요. 자, 카타타이타 에스타이, 이와 같다. 뭐와 같느냐? 인자의 날, 그 날도, 인자의 그 날도. 여기 보면요, 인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투 안드로프입니다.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호히오는요, 아들이에요. 그 사람의 그 아들의 그 날도 이와 같다. 뭐와 같느냐? 나타난다 이겁니다. 아포칼립테타이. 그러면 이 인자가 누구냐 하는 것을, 인자가 누구냐 하는 것을 믿음의 상태에 따라 달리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 인자를 예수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타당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나타난다 했는데 아포칼립테타이, 현재 동사 수동태입니다. 스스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어떤 존재에 의해서 나타나지게 됩니다. 아포칼립토 601번 사전을 볼까요? 575하고 2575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덮개를 제거하다라고 번역할 수 있는 단어가 아포칼립토인데요. 우리 성경은 나타나다 이렇게 번역이 됐네요. 이 아포 전치사는요, 분리예요. 나누다, 감춰진 것이 열려버리는 거, 뚜껑이 열려지는 거, 이런 상태인데요. 그 다음에 칼립토는요, 칼립토 볼까요? 2572번. 이 덮다 이겁니다. 감추다, 비밀을 지키다, 숨기다 이런 뜻인데 2813과 2928에서 유사하다겠어요. 같다겠어요. 그러면 지금 도둑질해서 감춰놓는 거, 이런 것이죠. 이런 뜻입니다. 도둑질해서 감춰놓는 것처럼 다 숨겨놨는데 그것이 열려져 버렸다는 말입니다. 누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나타나 버렸어요. 그러면 인자의 날이란 어떤 날일까요? 그리스도께서 현현하시는 날이에요. 나타나시는 날이에요. 나타나게 됐다는 것은 내 속에서 나타나는 그 결과가 외부 행동으로까지 표현되는 겁니다. 이게 아포칼립테타입니다. 언제 합니까? 현재예요. 현재예요. 그러니까 현재 천국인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심의 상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나타나는으로 번역된 아포칼립테타이는 계시하다, 계시하다라는 뜻입니다. 육신적인 재림이 아니라 자신을 계시한다, 자신을 나타낸다. 자, 여기서 또 연장선상에서 우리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자신을 계시하신다나 자신을 나타낸다라는 것은 빛이 어둠에 비추다 하는 것으로 연장선상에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나타냅니다. 자신을 제자들에게 나타내는 날, 나타내시니까 제자들이 아, 그때 하셨던 그 말씀이 그리스도라는 말씀이로구나. 아, 그때 하셨던 그 말씀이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구나 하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드러내버리니까 듣기는 들었으나 깨닫기는 깨닫으나 확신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확신을 해버리는 것이죠. 이게 바로 계시되었다 또는 계시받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관련된 성경으로 마태복음 10장 26절 이렇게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스트롱 넘버 601번 아포칼립테타이가 27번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원어 성경 사전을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6절로 17절입니다. 그 아들을 이방에 그랬습니다. 한글 성경은 이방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원문은요, ἐν τοῖς ἐθνεσιν입니다.
이 ἐθνεσιν 이방인이요. 이방인들 속에요. 그 아들을 이방인들 안에 전하기 위하여, 전파하기 위하여 그를 누굽니까? 그 아들이죠. 그 아들을 내 속에 그랬습니다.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ἐν ἐμοί입니다. 그러면 이 ἐν ἐμοί는 누굴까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속에 하나님의 아들을 ἀποκαλύψεσθαι 나타내실 때에, 계시하실 때에, 드러내실 때에 이방인들 속에 전할 수 있었다 이 말씀이에요. 자, 사도 바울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사도 바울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실 때에 이방인들 속에 복음을 전했다 하는 말씀인데, 오늘날 복음을 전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계시를 말한다, 계시를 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 역시 갈라디아서 1장 16절 말씀의 상태가 되었을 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당연한 것이죠. 왜? 이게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에게 직접 계시하셨기 때문에, 사도 바울 속에 직접 나타나셨기 때문에 다른 사도들에게 의논해서 예루살렘으로 아라비아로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까 말해야 될까 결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연장선상에서 갈라디아서 1장 16절 상태가 되어졌다면 각자 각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 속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되어졌다면, 나타났다 한다면, 자, 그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시고 기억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이 이상 뭐가 더 부족합니까? 또 누구에게 의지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러한 상태가 나는 되어졌으면 하고 소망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이런 상태가 되어지도록 지금 간절히 소망하실 뿐만 아니라 내적 역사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말씀이 정말 나에게 이루어져야 되겠다 라고 소망 가지십니까? 그런데 마냥 이 소망 가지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마냥 계시하시기만 아니기 때문이에요. 언젠가는 계시가 끝날 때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부지런히 살펴서 구하고 찾고 두들겨서 구하고 찾고 두들겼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계시하실 때 그것을 카타나마로 꽉 붙잡고 주님과 동고 동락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뭐라고요? 천국이네요. 이 상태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느니 너희 속이다. 그러면 아, 천국이 밥 먹네. 천국이 직장에서 일하네. 천국이 운전하네. 이해되십니까? 이 상태가 돼야 돼요. 이번에는 누가복음 13장 22절로 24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촌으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혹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얻을 자가 적으니까? 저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자, 힘쓰라고 번역된 단어가 스트롱 넘버 75번 ἀγωνίζεσθε입니다. 명령동사 현재 중수디포입니다. 그런데 대문자로 시작했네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명령동사예요. 그러면 이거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애써가지고 들어가지면 들어가는 것이고 말면 말고 이런 정도가 아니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중수디포예요. 중수디포라는 것은 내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들어갈 수 있도록 좀 이해하기 쉽게 힘을 보태주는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중수디포예요. 그렇다면 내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 한다면, 소망이 없다 한다면 다른 존재가 나를 억지로 밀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할 수는 없다는 말씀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소망이 있을 때 들어갈 수 있도록 어떤 존재가 힘을 합쳐준다는 표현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왜? 때가 그렇습니다. 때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명령 동사로 말씀하실 때 이 현재라는 시제를 벗어나서는 들어가고자 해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계속 갑니다. 누가복음 17장 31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같은 맥락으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는다는 말씀이 있죠. 그래요. 자, 하나님이 계시하셨는데 이 계시를 받은 그 사람이 이제 홍수 심판이 나서 물이 떠내려가요. 집이 떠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세간을 자질러 집 안으로 들어간 사람이 있겠습니까? 만약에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 한다면 현재 천국이 안 된 상태예요. 현재 천국 상태라고 한다면 이 세상 것은요 이미 소망사항이 아니에요. 오직 소망사항은 하나님입니다. 그렇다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무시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요. 누구나 해야 돼요. 손 놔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나 내 주관은 하나님 중심이어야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진 그들이 하나님의 군사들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흰말 탄 자가 있고 그 흰말 탄 자의 뒤를 따르는 자들이 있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단순 말씀에 의해서 말씀들이 되어진 자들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천국에 의해서 복수 천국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나입니까? 천국은 나입니까? 거기에 대답하기 이전에 내 속에 죄가 존재하는지, 하말티아, 곧 하나님과 내가 상속받은 상태인지 확인해야 되죠. 그렇다면 아카코스, 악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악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육신의 소욕대로 사는 게 아니고 영의 소욕대로 사는 겁니다. 이 상태가 뭐라고요? 나는 천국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속이다. 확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